미하. 쿠키런 모험의 탑 출시와 함께 굿즈도 출시를 했습니다. 쿠키런 모험의 탑 스페셜 패키지. 박스 한쪽에는 쿠키런 모험의 탑이라고 한글로 적혀 있고요. 반대쪽에는 영어로 타워 어드벤처라고 적혀 있습니다. 과연 어떤 굿즈가 들어있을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쿠키런 모험의 탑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박스는 별석탄 기차 박스로 이제 꽈배기맛 쿠키가 운행하는 그 기차 컨셉으로 박스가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보시면은 꽈배기맛 쿠키가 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에 또 여러가지 굿즈들이 들어있으니까 한 번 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굿즈, 꽈배기맛 쿠키 인형입니다. 통나무에 앉아서 레이드를 기다리는 모습이고요. 커여운 모습으로 잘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꽈배기맛 쿠키는 가로가 18cm, 폭이 15cm, 세로가 28cm 정도의 크기입니다. 꽈배기맛 쿠키 인형 자세히 보시면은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재질로 인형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방을 벗는 건 가능하지만 이게 고정되어 있어서 탈부착은 안됩니다. 모자도 고정되어 있어서 탈부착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마가 넓군요. 통나무 바닥 부분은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잘 서 있을 수가 있겠네요. 마스코트답게 아주 귀엽게 잘 나온 꽈배기맛 쿠키 인형입니다. 두 번째 굿즈, 쿠키런 모험의 탑 아트 엽서북입니다. 게임 속 명장면들을 50장의 알찬 구성의 엽서로 담은 굿즈고요. 사이즈는 가로가 18cm, 세로가 10.5cm, 폭이 2cm입니다. 일반적인 엽서 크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일러스트를 더 크게 볼 수가 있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쇽. 엽서들은 뜯어서 쓸 수 있게 제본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모험의 탑의 주요 장면들이 엽서로 담겨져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업데이트가 나올지에 관한 힌트도 살짝 얻을 수가 있겠네요. 용쿠, 연금술사, 금쪽이, 댕댕이, 호밀, 꽈배기, 크러쉬드 페퍼, 이쁘네, 플랜틴, 캐모마일, 안 나오네, 레몬제스트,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들 뭐 다 있네요. 이쁜 일러스트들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구경하기 좋은 엽서 아트 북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굿즈, 아티팩트 카드팩입니다. 총 10종의 아티팩트 카드 중에서 한 종이 랜덤으로 들어있고요. 아티팩트 쿠폰에는 크리스탈 1000개, 아티팩트 티켓 5개, 쿠키 티켓 5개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쿠키런 모험의 탑에 등장하는 쿠키들의 스티커가 랜덤으로 2종 들어있고요. 과연 어떤 쿠키들이 나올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넷! 짠! 에픽 아티팩트니까 이제 뽑았을 때 나온 그 뒷면이 나와 있고, 저는 이렇게 레몬제스트 맛 쿠키의 아티팩트가 나왔습니다. 아티팩트를 실물로 보니까 디자인이 훨씬 더 멋있습니다. 반대쪽에는 게임 코드 쿠폰도 있으니까 긁어서 등록하도록 하십시오. 빅사이즈 스티커가 랜덤으로 2개 들어있습니다. 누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정답은 크러쉬드 페퍼맛 쿠키와 캐모마일 맛 쿠키였습니다. 둘 다 디자인 꽤나 귀엽게 나와가지고 스티커도 마음에 드네요. 일러스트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귀여워요. 이거 잘 뽑으면 뭐해. 게임에서 <laughs> 그냥 안 나오는데 쿠키가. 자, 이렇게 쿠키런 모험의 탑 스페셜 패키지 굿즈를 개봉해봤습니다. 게임도 굉장히 재미있고 굿즈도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와서 아주 만족스러운 굿즈 언박싱이었고요. 이 굿즈들은 쿠키런 스토어에서도 구매할 수 있지만 지금 잠실에서 열리고 있는 노티드 팝업스토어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레이드 참여도 하시고 굿즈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링크를 박살나는 그래서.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바.